안녕하세요. 영원한 방랑객입니다. 청송의 주왕산 주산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국의 사진 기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기도 하죠. 어, 저도 이십 년 전에 갔다 이번에 다시 갔더니 거기에 용왕님들이 살고 있고요. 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사-, 얼마나 그림이 이 지금 가을에 찍은 건데 몽환적입니까? 환상적이고 마음을 확 앗아가 버리잖아요. 이런 사진들이 가능한 곳입니다. 주산지는 경상북도 청송군 주왕산면 주산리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아, 여기 올라가는 길인데요. 주차장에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 올라가야 되는 데거든요. 지금 보세요. 이것도 지금 가을에 찍은 사진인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거는 이, 이곳을 몽환적인 사진이 나오는 곳이죠. 어, 주산지 여러분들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전국의 유명한 사진 작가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하고요. 요게 이제 제가 올라가다가 칡, 칡꽃이 있는 거야. 보랏빛 칡꽃, 제가 어릴 때 토끼 키우면서 많이 땄던 건데 너무 아름다워서 카메라를 댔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여기가 지금 가을에 가면 이렇게 가을 풍경이 되게 아름답죠. 아침에 물 한 개 올라오고 단풍들의 아름다움이 있고 물빛이 있고 하늘이 있고 단풍나무. 요게 단풍입니다. 개단풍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이 열매를 따서 딱 떨구면 팽글팽글팽글 돌아가면서 퍼져나가죠. 네, 주상, 주산지 이제 막은 곳이죠. 그죠? 여기서 이제 뛰다 보면 여름이라 녹음만 우거지고 하늘만 있고, 근데 요건 제가 이제 가을에 찍은 거를 올려본 겁니다. 단풍이 이렇게 아름답게 수면에 빠져 있죠. 어, 주산지는 천칠백이십 년 팔월 조선조 경종원년에 착공하여 그 이듬해 시월에 준공한 저수지죠. 길이는 이백 미터이고 평균 수심은 약 팔 미터인 주산지는 준공 이후 현재까지 아무리 오랜 가뭄에도 물이 밑바닥을 드러낸 적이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유명한 곳입니다. 근데 경치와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사진작가들이 더 좋아하는 주산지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십여 년 전에 포항을 왔다 갔다 하다 알게 돼가지고 들렸었는데, 그때는 카메라도 없었고 그랬었는데, 어, 이번에는 이제 폰카로 이렇게 찍으면서 찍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네, 이런 오랜 고목들, 우린 옛날에 고주박이라 그랬죠. 여기에 보면 용왕님들이 보입니다. 저는요, 음, 잉어 큰 걸 만나면 용왕이라 그래요. 얼굴도 인면수심이라, 인면수라서 사람 얼굴하고 비슷하거든요. 요런 건 좀 작은 거고요. 여기 거의 일 미터급 되는 게 몇 마리 있어서 그렇고요. 요게 예, 그 고목을 대상으로 해서 찍은 사진 보세요. 어, 초가을에 찍은 이 광경들, 물 한 개. 언제 봐도 환상적이고 몽환적이죠. 예, 요거는 이제 다시 찍은 거고요. 예, 오랜 고목들, 저 버드나무 오래된 것들, 백오십 년 되고 막 이런 것들이죠, 저게. 예, 저 용왕님들이 어, 영원한 방랑객이 왔다 그래서 맞으러 왔는데요. 동해 바다에는 용왕이 없고 이 주산지에 다 와 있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특히 저 먼 곳에 가마우지 부부가 정답게 물놀이를 하며 살고 있는 거예요. 네, 가마우지 우리 큰 강에 보면 가끔 볼 수 있죠. 물고기를 잡아먹, 잠수해서 잡아먹는 건데 여기에 이렇게 한 쌍이 살고 있어서 제가 반가워서 찍어본 겁니다. 이런 데 한번 가면 편안하게 그냥 바라보면서 멍 때리기만 하더라도 기분이 풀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올 가을에는요, 다시 한번 단풍이 아름답게 들었을 때 필히 와서 다시 한번 보고 갈 생각을 했어요. 지금은 물이 너무 빠져 있어 가지고 수면이 낮아서 앙상한 나무 그 뿌리들이 드러나 있어 볼품이 좀 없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도도하게 돌아다니는 용왕님들이 계셔서 덥고 정말 땀이 막 질질 나는데도 보는 맛이 있었어요. 야, 수심이 약간 낮죠. 야, 요렇게 돼야 되잖아요. 요게 지금 아, 가을에 작가들이 찍은 사진을 제가 살짝 가져와 봤는데요. 어, 정말 환상적이에요. 어, 가마우지 부부는 여전히 잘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왕산이 또 국립공원이잖아요. 어, 저쪽 반대편에 또 저 동해 쪽으로 가면 보경사, 거기 폭포들이 좋은 게 많이 있고요. 특히 경상도 이쪽으로 오면, 어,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고, 또 제가 좋아하는 작가, 객주 작가 김주영 님이 어, 진보 면에 있고요. 또 이문열 작가도 그 영양 석보면에 있습니다. 이문열 문학기행이라고, 김주영 문학기행 다 있어서 어, 자주 가볼 생각을 하는데 자주 오지는 못합니다. 이제 매미도 지금 참 여름 매미도 이렇게 울고 있고 아쉬워서. 자, 요 사진 너무 좋죠, 그죠? 요 사진에 제가 뿅 가서 가을에 다시 가서 이 몽환적인 분위기를 저도 찍어볼 겁니다. 예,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해 주시고 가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